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연구 완료.
전사 칼달리스, 검을 준비하라.
이 아빠도 그거 연구하더라.
델람의 영광을.
업그레이드 완료.
법무관 탈리스, 사도를 지휘하시오.
좋았어.
해양용기병 출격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망설임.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목표를 차지해야 한다.
공격받고 있어.
전사가 깨어난다. 이사토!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엔타로 아드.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짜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근처에 은폐 병력이 있는 것 같다. 탐지가 필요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광물이 모자라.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괜한 걱정을 한 걸지도. 공격을 개시한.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아, 가서 도와줘. 끝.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하늘에서 불을 감독하겠다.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가 존재한 델람의 영광을.
이 업그레이드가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력장이 있어야 돼.
혐오하기 나의 이름을 선택하겠다.
어우, 진짜
이제 달란다르라 불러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최전방 배치 중. 이사토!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엔?
에너지가 모자라. 거기엔
델람의 영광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첫 번째 자손
전사가 깨어난다. 이제는 다시 날아오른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위하여
업그레이드 끝.
내 선두에 서겠다.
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델람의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확실해졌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델람의 영광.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런 아직 입구에 불과해.
광물이 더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이제야.
광물이 부족해.
운관 풀자리 다시 싸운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해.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내 거야. 다 내 거야.
우리는 전쟁 병기로 설계되었다. 그것도 아주 훌륭하게 설계되었지.